오늘은 저 필리핀 local 사람들이 어떤 집에 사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. 여기 옛날에 자주 찍었던 그 local 마켓인데요. 여기 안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.
Dahil magkano yung ipsidan? Kita.
여기랑 이렇게 연결돼 있고. <laughs> 네, 여기 이렇게 사리사리했어. 네, 여기 이렇게 안에 보면 이렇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연결되고 여기도 네, 이런 공간들이 있네요. 네, 여기도 이렇게 집이 하나 더 있네요. 집이래, 이거 방 쉴 수 있게. 여기는 부엌. 오. 네, 이렇게 취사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, 여기 화장실 역시 없어요. 이거 flush 할 수 있는 게.
Pwede tayo.
네, 좀 이렇게 어두워서 불을 켰는데도 좀 어둡네요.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
No flush.
What's this? Can I open?
Garage.
Mga sisiw.
병아리들 있다. 병아리들. 여기 치킨도 있다.
저기 있어.
네, 이렇게 키우고 있었네요, 여기다가. <laughs> 나왔어. 탈출했다. 어떻게?
Big garbage.
이렇게 방이 하나 더 이렇게 원하는 거 잘 돼 있다. 여기는 거실인가 봐요. 그럼 can I? 신기하게 잘 꾸며냈네요, 이렇게. 이거는 결혼 사진인 것 같은데. 그리고 여기 그릇들도 이렇게 다 있다. 깔끔하게 잘 정리해놨다, 이렇게. 가방들도 엄청 많고. <laughs> 여기 사진들도 많네요. <laughs> 화장실. 이렇게. 여기 옷 같은 거를 이렇게 정리해놨구나. 이렇게 돼 있다. 여기도 flush 없어요. 근데 샤워할 수 있게 이렇게 잘 만들어놨다, 여기는. 이렇게. 네. 문이 잠겨 있어가지고 네, 안에는 볼 수 없어요. 아무래도 여기 침대 있고 여기서 자는 데인 것 같은데. 네, 아쉽네요. <laughs> 도착해. 네, 여기도 구경. 여기도 이렇게. 탁자도 이렇게 좁은데 이렇게 놔둬가지고 잘 정리돼 있네요, 이렇게.
Comfort room.
아, 컴퓨터. <laughs> 화장실. 이렇게 찌끄맣게 잘 돼 있다. No flash. <laughs>
<laughs>
침대도 이렇게 놓고. 아, motorbike?
Yes.
<laughs> 아, 오케이. 하나 더 보여준대, 하나 더. <laughs>
Kami. Kanila, kuya mo.
여기 이렇게 뭐, 아, 여기는 이렇게 이걸로 사용하나 보다, 불 붙여가지고.
Kuya.
<laughs>
Anong iya?
아니, 집 이렇게, 아, 여기가 이렇게.
Baboy.
여기는 화장실 이제. 네, 이렇게. 나름 뜨끔하지만 있을 건 다 있네요. <laughs>